굴러오는 철구를 피해 열쇠를 가지고 되돌아와 문을 열어야 하는 마리오씨. 철구에 맞거나 제대로 회피하지 않는다면 비스위치가 작동하여 여러 장애물에 깔려 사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리오씨는 철구를 피해서 골인 지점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까요? 위기탈출 넘버쓰리. 마리오씨의 현재 상황. 철구를 피해 열쇠를 들고 문으로 돌아가 열어야 합니다. 철구에 맞거나 어설프게 회피하게 되면 비스위치가 작동하게 되고 장애물이 내려와 마리오씨가 깔려 사망하게 됩니다. 비스위치가 작동된 상태로 문을 열어도 장애물이 내려와 깔려 사망할 수 있는 상황. 문을 세 번 열어야 하고 삼십 초 내로 도착해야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도전! Are you ready?